제가 오늘 아주 맛있는 차를 한 잔 만들었어요. 지금 이 식물로 인해서 만든 거거든요. 울금이죠. 울금은 커큐민 성분, 지금 이 노란, 노란 빛이 커큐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어, <laughs> 면역력 강화나 어, 치매 예방에도 우수한 식물이죠. 그리고 이거는 울금 잎이에요. 울금 잎이고, 그 다음에 도토리나 예를 들어서 홍차나 아니면은 감을 드시고 남은 씨앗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같이 넣어서 끓이셔도 되죠. 아니면 눈에 좋은 결명자라든가. 그리고 끓이신 다음에 이것을, 이거를 이제 말리셨다가 드셔도 되고, 뭐 된장찌개나 그런 데 <laughs> 넣어 드셔도 돼요. 그 다음에 생 울금은 잣죽에 넣어서 끓여 드셔도 되고요. 울금은, 아, 근데 잣죽은 너무 끓이지 않으시는 게 좋죠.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울금만 살짝 익혀서, 그래서 밥에, 밥에 넣으시거나 하셔서 익혀서 그래서, 어, 죽으로 같이 드셔도 맛있답니다. 울금은 기를 <laughs> 잘 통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담즙 분비와 배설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숙취 해소에도 좋고, 노란, 이 노란 빛은 커큐민이라는 색소 성분 때문인데 윗속에 많은 헬리코박터균이 있으신 분들도 울금을 드셔주시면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헬리코박터균도 조금 없앤다는 얘기죠. 어, 울금을 밭에서 나는 황금이라 하고, 어, 약용으로, 한방에서는 뿌리를 약용으로 쓰는데요. 어, 그 숙취해소에는, 어, 알, 아세트, <laughs> 아세트알데히드 독성 물질의 분해를 도와준다고 하네요. 시중에 판매되는 울금의 숙, 숙취해소에는 꿀과 울금가루의 비율을 이 대 일로 해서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 혈행 개선을 시원하게 해 어혈을 풀어주고 혈행을 개선해 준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인도에서는 카레와 같은 음식을, 음식에 울금을 향신료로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다른 국가에 비해 노인들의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고 치매 발병률이 낮은 이유가 이 카레 음식들 때문이라고 하네요. 아, 저도 카레를 참 좋아하는 편이죠. 커큐민 성분이 산화에 의한 디엔에이 손상을 억제해주고 치매 예방과 더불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coughs> 이 울금을 <coughs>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면 장 속의 숙변은 물론 변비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생 울금은 쓴맛 때문에 드시기 어려울 수 있으나 울금 자체로 끓여 먹, 먹는 것보다 가루를 내서 먹거나 발효 음식으로 섭취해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 생 울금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닥 쓰지 않아요.
어, 울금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위장이 약한 사람이 다량 섭취하게 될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알레르기를 가지신 분들도 간혹 있어 울금 섭취 후 가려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어, 자궁수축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임산부는 울금을 약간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이 울금을 먹어본 결과 피부가 아주 좋아져요. 네, 혈행이, <coughs> 혈행을 좋게 하는 뜻 해요. 그러니까 혈관에 좋은 뜻 해요. 그 다음에 울금을 보관하실 때는 어두운 곳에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울금의 노란 커큐님, 커큐민과 정유 성분이 빛을 보면 효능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이 울금 자체를 갈아서 이제 죽으로도, 어, 잣죽에 넣어서도 먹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차로도 우선 매일 마셔요. 매일 마시는 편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통증 완화, 그러니까 뭐 관절염이라든가 그런 통증 완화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생제와 비슷한 그런 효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울금을 <coughs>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먹어봤을 때는요. 그리고 천연식품인 도토리, 뭐 제가 먹고 남은 감씨앗, 뭐 홍차, 그 다음에 결명자, 요즘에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을 <laughs> 약간 가미해서 끓여 드셔도 좋겠죠. 맛은 어떤가 하면요. 제가 이 한 잔을 우선 마셔보겠습니다. 쓸 것 같죠? 쓰지 않습니다. 어, 카레와 비슷한 향이 나고요. 제가 커피포트에 두 번 끓여서 요게 살짝 지금, 어, 올린 지 한 오 분이 채 안 되죠. 근데 커피포트에 한 번, 두 번 끓인, 끓인 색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요 울금 하나를, 요 정, 요 정도 되는 거 하나를 제가 잘라서 요렇게 슬라이스해서 그거를 넣어준 거죠. 넣어서 커피포트에 한 번 끓이고 두 번 끓인 거죠. 근데 아, 맛있어요. 어, 따뜻한 차는 원래 겨울에 보약이죠. 근데 쓰지 않아요. 전혀 쓰지 않습니다. 생 울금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차로 드시면, 어, 통증 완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뭐 프로폴리스나 아니면은 항생제를 드시잖아요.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러분도 한번 울금을, 어, 겨울에, 어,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울금은 버릴 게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껍질은 제가, 어, 까서 <laughs> 먹는 편이긴 한데, 아무튼 겨울에 따뜻한 울금차를 한 잔씩 저처럼 드셔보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저는 이 차를 상당히 많이 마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겨울에 감기도 잘 안 걸리는 편으로 좀 건강한 편이죠. 어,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한다고 하죠. 어, 스스로 노력하는 자만이 어, 건강해질 수가 있죠. 껍질을 깐 울금은 저는 이 자체 어, 하나도 버리지 않고 어, 전체를 다 먹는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울금잎, 이게 제 울금잎이거든요. 제가 안에서 아직 화분이 있어서 어, 그래서 이제 이 울금잎을 하나 따와봤어요. 근데 제가 이 생 울금잎은 어, 그냥 먹기도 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그냥 먹어도 어, 음, 뿌리보다 맛있어요. 그러니까 상큼한 맛이 나요. 그러니까 생강처럼 쓰지 않고요. 생강, 생강이 약간 맵, 맵죠. 그런 맛은 아니에요. 부드러운 맛이에요. 그러면서 카레 맛 비슷하게 그런 향이 나면서, 후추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죠? 계피라든가 그것처럼 맛이 강하지 않지만 어, 연한 어, 카레와 같은 향신료 맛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약간은 잎은 약간은 매콤해요. 물론 뿌리도 끓이지 않으시면 약간은 매콤하겠죠. 아무튼 저는 봄, 여름, 가을은 울금 잎차를 해서 먹고요. 어, 뿌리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엽록소가 있겠죠. 그래서 뿌리보다 훨씬 맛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이제 생으로도 먹고요. 생으로도 먹습니다. 어디든 다 넣어서 먹고, 겨울에는 울금차, 그 다음에 울금잣죽, 뭐 울금으로 만든 어, 된장찌개라든가 여러 가지를 먹고 있는 편이죠. 여러분들도 어, 건강을 어, 건강하실 때 어, 식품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신다면 영양제보다 더 나은 어, 효과를 얻으실 수도 있, 있죠. 제철에 나는 눈으로 보고 먹는 식품이야말로 완전 식품이죠. 건강에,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추운 겨울을 잘 건강히 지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